자, 오늘은 저기 부엉이입니다. 부엉이. 이거 부엉이 지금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건데요. 이거 부엉이 새끼예요. 부엉이 새끼. 되게 어리죠. 눈이 동그란 게 되게 귀여워요. 그죠? 예, 지금 부엉이 좀 다쳐서 지금 치료받아야 되니까 잠시 지금 가둬놓고 지금 치료하고 있어요. 와, 되게 귀엽죠? 이거 진짜 부엉이 맞아요. 인형이 아니고 부엉이에요. 부엉이. 눈이 동그란 게 되게 귀엽죠? 움직이질 않네. <laughs> 인형 같아. 부엉이 진짜 살아있는 부엉이에요. 끝.